안녕하세요. 오늘은 좀 특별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바로 어르신 근로자들을 위한 존중과 소통을 주제로 열린 아주 인상적인 직장 교육 워크숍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우리가 매일 주고받는 말 한마디가 어떻게 서로의 품격을 지켜주고 또 일터를 더 좋은 곳으로 만드는지 그 현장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. 이 문장 정말 이 워크숍의 모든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. 단순히 이건 안 돼요, 저건 하세요 하는 규칙을 나열하는 게 아니라 말 한마디가 가진 힘, 그리고 배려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야기하는 아주 따뜻한 접근에서 시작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. 자, 그런데 이 교육이 왜 이렇게 특별한지 알려면요. 먼저 이 교육이 열리는 환경, 그 배경을 좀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. 바로 노인 일자리 사업이라는 건데요. 이게 어떤 건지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돈을 버는 일자리를 넘어서는 거예요. 어르신들이 사회랑 계속 연결되고 또 다른 사람들이랑 이야기 나누면서 뭐랄까 고립되지 않게, 그리고 나도 여전히 사회의 일원이구나 하는 자존감을 지켜주는 정말 중요한 사회적 안전망 역할을 하는 거죠. 그럼 이런 분들을 대상으로 한 교육은 뭘 목표로 할까요? 여기 보시면 아주 명확해요. 먼저 성희롱 같은 문제에 대해 제대로 알자는 거고, 거기서 더 나아가서 서로 갈등 없이 건강하게 소통하는 문화를 만들자는 거죠. 실제 사례들을 보면서 서로를 더 잘 이해하고 결국엔 존중과 배려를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직접 행동으로 옮기게 하는 것. 이게 최종 목표인 겁니다. 자, 그럼 이제 진짜 워크숍 현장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이론적인 얘기는 이쯤 하고 도대체 어떻게 참가자들의 마음을 열고 이 어려운 주제에 대한 대화를 시작했는지 그게 궁금하잖아요. 바로 이 한마디로 워크숍을 시작했대요. 와, 정말 강력한 오프닝 아닌가요? 나이가 많든 적든 직급이 높든 낮든 우리는 모두 존중받아야 할 동등한 사람이라는 거. 이 당연한 말을 맨 처음에 딱 던지니까 모두의 마음속에 있던 보이지 않는 벽 같은 게 허물어지는 느낌이었을 거예요. 그리고 되게 인상 깊었던 게 처음부터 이건 잘못했어요, 저건 규칙이에요 이렇게 딱딱하게 접근하지 않았다는 거예요. 대신에 우리 모두가 일상에서 그냥 휙 지나쳐버리는 그런 섬세한 감정들, 관계들을 다시 한번 들여다보자 이런 분위기를 먼저 만든 거죠. 공감대를 형성하는 게 우선이었던 겁니다. 자, 이렇게 마음의 문이 좀 열렸잖아요. 그 다음 단계가 바로 이 워크숍의 진짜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존중이라는 게 그냥 좋은 말이 아니라 실제 우리 말과 행동에서 어떻게 드러나는지 구체적으로 파고드는 시간이었어요. 강사님이 그냥 이런 말 하지 마세요라고 한 게 아니에요. 대신에 이 질문을 던진 거죠. 이게 왜 문제가 될까요? 그리고 이 말을 들은 사람은 어떤 기분일까요? 라고요. 바로 이 질문 하나가 모든 걸 바꾼 거예요. 듣는 사람이 스스로 생각하게 만들고 자연스럽게 상대방 입장이 되어보게 한 거죠. 그래서 교육에서는 이런 역할극이나 토론 같은 걸 많이 활용했대요. 예를 들어 무심코 외모나 사생활 얘기를 하는 대신에 함께하는 업무 얘기를 하면서 서로 존중하는 대화를 나누는 거죠. 옛날엔 다 그랬다, 이게 관습이다 이런 생각 대신에 상대방 마음을 먼저 헤아려 보는 거고요. 아, 이렇게 말하는 대신 저렇게 표현하면 훨씬 좋구나 하는 걸 직접 체험하게 만든 겁니다. 자, 이렇게 배우고 나니까 사람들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. 워크숍에서 배운 것들이 그냥 머릿속 지식으로만 남는 게 아니라 참가자들 마음속에 스며들어서 진짜 변화의 씨앗이 되는 그 과정을 한번 따라가 볼게요. 이 부분이 강사님도 굉장히 놀랐던 지점이라고 해요. 그냥 앉아서 듣기만 하는 그런 수동적인 교육이 아니었던 거죠. 참가하신 어르신들이 자신의 경험을 막 떠올리면서 정말 진지하게 질문을 던지기 시작한 거예요. 이런 경우는 어떠냐? 나는 이런 경험이 있었다 하면서요. 이 주제가 그냥 교육용 주제가 아니라 정말 내 삶의 문제라는 걸 보여준 거죠. 그리고 마침내 이 한마디가 터져 나왔습니다. 이제는 말할 수 있다. 이게 정말 모든 걸 말해주는 것 같아요. 예전 같았으면 그냥 참고 넘겼을 불편한 상황에 대해서 이제는 침묵하지 않겠다는 거잖아요. 대화를 통해서 바꿔보겠다는 그런 의지가 담긴 정말 중요한 변화의 시작점인 거죠. 자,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그럼 이 하루짜리 교육이 과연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까요? 그냥 그날 하루 좋았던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어떻게 전체 직장 문화를 바꿀 수 있는지 그 가능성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. 교육이 끝나고 한 참가자분이 이런 말을 남기셨대요. 이제는 말 한마디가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알겠다. 와, 정말 그날 배운 모든 것의 핵심을 딱 짚어낸 말이죠. 우리가 정말 아무 생각 없이 툭 던지는 그 말 한마디에 사실은 누군가를 살릴 수도 상처 줄 수도 있는 엄청난 힘이 숨어 있다는 거. 그걸 깨닫게 되신 거예요. 맞아요. 결국 시작은 이 작은 변화, 이 새로운 깨달음인 거죠. 한 사람 또 한 사람의 마음속에 이런 인식이 자리 잡기 시작하면 그게 모여서 우리 모두가 일하는 공간을 더 안전하고 더 따뜻하게 만드는 겁니다. 내 작은 변화가 우리 모두를 위한 변화의 첫걸음이 되는 셈이죠. 이 문장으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 어떨까 싶습니다. 존중은 가장 낮은 목소리로도 가장 깊은 울림을 만든다. 어쩌면 우리가 다 알면서도 가장 쉽게 잊어버리는 게 바로 이 존중의 가치 아닐까요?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의 일상 속 말의 품격은 어떤 모습인지 한 번쯤 돌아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